이 시선과 내 가슴이 조금 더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내리려고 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클럽 헤드가 앞이 아니라 가슴의 뒤쪽에서 떨어지게 되면서 돌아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짧은 클럽을 칠 때와 긴 클럽을 칠 때, 특히나 드라이버를 칠 때요, 스윙을 완벽하게 다르게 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짧은 클럽과 긴 클럽을 칠 때의 느낌, 스윙의 느낌은 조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공을 좀 치면서 어떤 부분을 제가 좀 다르게 하고 느낌의 변화를 주는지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숏아이언을 칠 때 제가 지금 이제 팔 번 아이언인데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 어쨌든 짧은 클럽일수록 delay가 이루어지면서 뒤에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서는 백스윙 top에서 공 쪽으로 클럽 헤드가 바로 떨어지면서 임팩트가 만들어져야 하는데요. 이 부분을 위해서는 백스윙 top에서 팔과 클럽 그리고 몸통이 같은 타이밍에 같은 속도로 공 쪽으로 힘 전달이 돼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팔과 클럽은 조금 더 놔둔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시키려고 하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자칫하면 너무 인사이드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약간은 뒷땅성 아니면 높은 탄도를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아이언을 칠 때는 특히나 백스윙 top에서 팔과 클럽 그리고 몸통의 스피드가 같은 타이밍에 같은 속도로 공 쪽으로 들어가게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클럽이 delay가 되는 느낌이 아니라 클럽 헤드가 몸 앞으로, 가슴 앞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다운 블로우 형태로 공 쪽으로 바로 임팩트를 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람마다 조금은 느낌 차이가 있겠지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가슴 앞으로 클럽을 떨어뜨리고 같은 타이밍으로 클럽과 팔을 가져오는 이러한 느낌은, 자, 저는 이러한 느낌을 미들 아이언까지만 좀 신경을 쓰고요. 자, 보통 이제 롱아이언을 부르는 오 번 아이언부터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너무 많이 앞쪽에서 클럽 헤드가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낮은 탄도로 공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채가 길어질수록 어떤 부분을 좀 더 신경 쓰고 느낌의 변화를 주냐면, 백스윙 top에서 이 시선과 내 가슴이 조금 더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내리려고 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클럽 헤드가 앞이 아니라 가슴의 뒤쪽에서 떨어지게 되면서 돌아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일 많이 기다려야 되는 건 사실은 드라이버겠죠. 자, 채가 제일 길어지고 어쨌든 탄도가 나와야 되고 올라가면서 맞는 어퍼 블로우 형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의도적으로 좀 체중을 뒤에 남긴다든가 아니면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뒤쪽으로 떨어뜨리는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까 마찬가지로 백스윙 top에서 공을 바라보고 있는 시선과 가슴의 타이밍, 가슴이 돌아가는 이 타이밍만 조금 더 늦춘 상태에서 클럽을 접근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훨씬 더 시선과 가슴을 기다려주고 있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뒤쪽에서 완만하게 떨어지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헤드에 접근하는 타이밍과 내가 몸의 쓰임으로 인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떨어지고 뒤쪽으로 떨어지는 느낌의 차이를 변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몸과 팔의 타이밍, 접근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스윙닥터 김남기 프로였습니다.